리틀송랜드.
추석은요, 한가위라고도 불러요. 한은 크다, 가위는 가운데라는 뜻이에요.
가을 한가운데 가장 큰 날, 아주 아주 오랜 옛날부터 가을 수확을 기뻐하며 온 가족이 함께 모여 감사하는 날에서 시작됐대요.
가을 황금 들판에 곡식이 무르익어 둥근 달이 떠올라 방긋 웃어요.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이모 삼촌 모두 안녕하세요. 즐거운 추석 우리 가족 모두 모였네. 추석이야 온 가족 즐거운 날.
좋아요.
추석이야 둥근 보름달 뜨는 날.
와, 멋지다.
추석이야 가족 모두 모여서 딸 토끼에게 소원을 빌어봐.
진짜? 모두 건강하세요.
하얀 반죽 동그랗게 예쁜 모양으로 빚어요. 초록잎에 올려 맛있는 송편 만들어. 할아버지의 할아버지, 할머니의 할머니께 감사 인사해요. 즐거운 추석 우리 가족 함께 웃어요. 추석이야 온 가족 즐거운 날.
좋아요.
추석이야 둥근 보름달 뜨는 날.
와, 멋지다.
추석이야 가족 모두 모여서 달 토끼에게 소원을 빌어봐.
진짜? 모두 건강하세요. 여러분의 추석은 어떤가요?
즐거우신가요? 행복하신가요?
유니루니도
달토끼에게 여러분의 행복을 빌게요.
추석이야 온 가족 즐거운 날.
좋아요.
추석이야 둥근 보름달 뜨는 날.
와, 멋지다.
추석이야 가족 모두 모여서 달 토끼에게 소원을 빌어봐.
진짜? 모두 건강하세요.